먼저 보시는 진영 1시로 넘어가겠습니다. 1시 프로토스 김대현입니다. 그리고 5시 프로토스 정성훈입니다. 양 선수의 진영은 1시와 5시입니다. 아유, 몇 명이서 똑같은 걸 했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게요.
<laughs>
<laughs> 아무튼 예, 진행을 해보면은 태풍의 눈 같은 경우에는 세로가 가장 러쉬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본진이 배치가 되다 보면은 뭐 4게이트라든지 3게이트 압박이라든지 이런 식의 공격적인 빌드가 나올 수도 있고요. 태풍의 눈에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레이저 선수와 그리드 선수, 그러니까 김대현 선수와 정성훈 선수의 1라운드 경기에서는 태풍의 눈 경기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정성훈 선수가 3게이트 dragoon 압박 빌드를 쓰면서 먼저 칼을 빼들었었는데 그때 게이트 두 개의 dragoon이 pylon에 막히는 참사가 일어나면서 그렇게 돼버리면서 러시 타이밍이 완전히 어긋나고 레이저 선수가 무난하게 그 상대방의 실수를 통해서 승기를 잡고 먼저 세트를 선취해 나간 그런 좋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또한 이 맵에 분명히 양 선수 모두 이 맵에서 좋은 성적들을 거뒀었기 때문에, 좋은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달라질 건데, 일단 김대현 선수가 먼저 원서치에 성공합니다.
일단은 제 생각에 가스러시.
네, 아이고, 오늘 있었던 얘기죠. 바로 오늘 경기에서 있었던,
예. 갑자기 가스통 보니까 가슴이 아프네요.
그쵸.
예.
눈앞이 깜깜해지죠.
진짜 일단 뭐 본인이 가스러시를 그렇게 준비를 해왔으니까 이제 뭐 가스러시 당했을 때 어떤 대응을 펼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스러시를 했던 정성훈이 했던 경기에서는 되게 괜찮은 운영을 보여줬었거든요. 예, 과연 본인이 피해자가 된 상황에서는 어떻게 극복을 할지.
이게, 네, 또 김대현 선수가 또 정성훈 선수만큼 또 악랄하긴 하거든요.
사실 김대현 선수가 초반에 probe를 잘 씁니다.
네, 초반에만 잘 쓰는 거지 후반에만 잘 쓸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이 선수가 초반에 약간 좀 호평을 드리면 약간 박용욱스럽게 컨트롤하는 그게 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레이저가 APM이 240에 육박을 하거든요.
이야.
근데 이게 문제는 이제 중후반으로 이어지지 않아서 문제이지, 이제, 예.
그게 핵심이죠.
정성훈 선수는 아무튼, 예, 정성훈 선수는 assimilator를 probe 3개가 붙어서 빠르게 깨부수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를 했는데 이거 재차 가스러시 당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probe가 멀쩡하거든요.
네, 아직 probe 살아있어요.
probe 살아있으니까 이제, 순발력 싸움으로 가나요? 순발력 싸움! 순발력 싸움!
순발력! 아, 실패했어요.
가스러시 실패하고.
이거는 좀 생각보다 오, 근데 정찰 갔던 probe는 잡혔습니다.
타격을 못 준 거죠, 이건. 글쎄요, 레이저 선수가 어떻게 생각을 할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그렇게 많이 실효를 거둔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이러면서 뭐 가스러시나 매너 pylon이 연속으로 들어가면서 zealot이 푸시를 간다 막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머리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서는 근데 정성훈 선수 멀티를 하네요.
아, 네, 빠른 멀티.
먼저 칼을 빼들었습니다.
글쎄요. 어찌 보면은 이게 정성훈과 박정주 선수의 경기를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야기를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할 수가 없다니까 뭐.
예.
네.
근데 그때도 이제 빠르게 대처를 못했었기 때문에 좀 많이 박정주 선수가 힘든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일단 김대현 선수는 Citadel of the 아둔을 선택합니다.
<laughs> 일단 1세트는 길게 끌리지 않을 것 같네요, 제 생각에는.
예.
근데 이게 정성훈이 상당히 간파를 잘하고 먼저 선포지를 지었거든요.
이게 정성훈 물이 오른 건가요?
이거는 김대현이 1세트부터 카운터를 맞고, 글쎄요, 김대현 이렇게 되면은 4라운드부터 벌써부터 캐스터 각이 보이는데,
이것도 봤어요.
이걸 또 보게 되면은 이제 정성훈은 그냥 웃죠. 예, 아둔 분명히 봤습니다. probe 시야에 들어왔기 때문에.
예. 캐논 짓는 것도 봤고요. 이거 다크 드랍이 아닌 이상 사실상 여기서 승부수를 띄우긴 어려울 것 같거든요.
원래 제가 이제 정성훈 선수의 앞마당을 보고 말씀을 드려라고 했던 거는, 레이저 선수가 사실은 공격적인 빌드를 그렇게 잘 쓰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렇죠.
이미 앞마당을, 지금도 보면 앞마당 따라가잖아요. 이런 식의 운영을 잘 보여준 선수인데 상대방이 앞마당을 가져갔을 때 어떤 대처가 할지 지켜보겠다라는 말이 나오기가 무섭게 빌드가 먹혀버렸습니다.
네. 어찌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김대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멀티를 확인하고 probe가 죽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확인을 했고, 나도 멀티를 따라가면은 캐논의 시설에 투자할 테니 따라갈 수는 있겠다. 이 정도 이제 뭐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글쎄요. 근데 앞마당 타이밍이 워낙에 차이 나가고
예, 이거 캐논 강요를 한 두 기 정도 더 강요시켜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차라리 리버를 가는 빌드였으면은 견제를 한다거나 해가지고 이렇게 틈을 볼 수 있는 건데, 지금은 이제 Templar Archive가 안 올라간 이상 저 레이저의, 김대현 선수가 지은 Citadel of 아둔이 아무 짝에도 쓰잘데기 없는 그냥 자원 낭비가 돼버린 거죠.
네. 심지어 멀티도 보여줬습니다.
재차 정찰을 허용하네요.
정성훈 선수의 probe가 모든 것을 확인하고 Dark Templar가 가지 않는다는 것까지 확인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 정성훈이 지면 안 됩니다.
예.
이건 진짜 지면 안 되는 수준까지 왔어요.
가스 조절을 하고 있는 김대현.
이미 인구수는 비슷하거든요. 30대 29예요.
네.
30대 29고 그만큼 딱 봐도 병력은 이제 레이저가 그래도 한 개가 많으니까 그만큼 이제 probe 숫자가 많이 정성훈이 넥서스에 붙어있단 건데, 공업도 빠르고 로보틱스 타이밍도 별 차이가 없고, 지금 와서 아둔과 Templar Archive가 안 지어진 저 아둔은 아무짝에도 쓰잘데기 없고, 그렇게 보면은 레이저 선수가 유리한 부분이 하나도 없는 거죠.
네. 김대현이 과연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지. 초반부터 벌어진 이 차이, 자신이 먼저 넥서스 가스러시 하면서 시간을 벌었습니다만 결국 그게 큰 스노우볼로 굴러가지 못했거든요. 일단은 공업 같이 돌아갑니다.
정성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3게이트 로보틱스가 아니라 3게이트만 지었다. 즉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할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캐논만 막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아, 근데 저 캐논이 좀 과도하게 투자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 아마 지금 타이밍에 뚫리지만 않으면 내가 이긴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승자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실수만 안 하는 쪽으로 준비를 했다고 했었는데 캐논이 계속 늘어납니다. 이거는
조금 과투자가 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예, 이러면은 분명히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닌가요? 캐논 이거 뒷줄은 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제 생각에는 박정준 선수랑 먼저 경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약간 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박정준 같은 경우에는 zealot move 땡겨가지고 좀 속어로 쇼부를 보려는 성향이 되게 강한 선수다 보니까 이렇게 캐논을 막 박는다고 하더라도 딱히 자원 과투자가 아닌데, 김대현은 그냥 느긋하게 대규모 교정 보여가면서 중장기전을 훨씬 더 잘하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조금 플토빙수와의 경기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 운동 관성 때문에, 방어 관성 때문에 아마 조금 좋지 못한 투자로 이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결국 게이트 pylon에 돈 투자한 거 손해봤죠. 아, 아직 사업이 이제 막 됐네요.
변수는 이거입니다. 레이저가 Templar Archive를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정성훈 선수가 마음만 먹으면 리버는 빨리 뛸 수 있어요. Psionic Storm이 일어나기 전에 자신만이 스플래시 유닛을 가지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에요.
아, 근데 dragoon이 길을 잘 못 나오고 있네요. 예.
캐논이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거, 그쵸. 이거 잘 막아줍니다.
네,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에서 볼 수 없는 캐논 숫자죠. 저거는 프로토스 대 저그전.
그것도 이제 한창 이제 막 저글링 히드라 올인할 때
예, 상대가 lair도 안 가고 히드라를 지었다. 이럴 때 <laughs> 지어지는 숫자인데, 조금 전태규스러운 모습이네요.
사실 저게 조금 게이트로 좀 환산이 됐었어야 됐던 게 아닌가 전 생각이 들거든요.
예, 게이트로 환산됐으면 아마 물량 폭발 타이밍이 훨씬 일찍 나와서 레이저가 곤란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먼저 6게이트 올라가는 김대현입니다. 그리고 정성훈 선수 먼저 나와봅니다.
김대현은 9시에 몰래 멀티죠.
예.
저 몰래 멀티가 지금 좋은 판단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정성훈 선수 입구 밀어내는 모습.
아, 먼저 공일업이 됐고 먼저 밀어냈습니다. 아직 기반시설 차이가 2배가 납니다. 아직 3게이트 유지 중인 정성훈.
정성훈 선수가 지금 게이트가 많이 남고 있어요. 미네랄이 많이 남고 있습니다. 지금 미네랄 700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이었거든요.
예. 분명히 이 캐논들을 한 3기 정도는 게이트로 환산이 됐었어야 될 그 자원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캐논은 총 7개를 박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자신이 앞마당을 먼저 가져간 그런 자원적인 이점이 완전히 상쇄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제가 또 이 미래를 내다보고 이렇게 과투자를 하면 결국 차이는 메꿔질 거다.
네.
저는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옵저버가 먼저 나왔습니다만 이 옵저버가 그리 많은 좋은 정보를 걷어주지 못할 것 같고요.
레저는 여기서 무리하면 안 됩니다. 김대현은 여기서 무리할 필요 없고요.
예.
태풍의 눈 지형 특성상 여기서 내려가는 거 아니죠?
왜 들어가죠?
예, 이거 1.4 당하면은 이거 아니죠.
오, 그냥 몸으로 올라옵니다.
이거 후속 dragoon까지 3dragoon까지 오기 때문에 정성훈이 1.4 컨트롤 실수 안 하면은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됩니다.
네, 기가 막힌 네트워크 지원과 함께 dragoon 손해를 엄청 본 김대현입니다.
정말 렉이 있긴 했는데
하지만 zealot 발업이 됐다는 건 상당히 희망적이에요, 아직은.
이러면서 글쎄요. 이거 김대현이 근데 이거 가만히만 있어도 유리해지는 거를 조금 손해를 좀 많이 본 것 같은 느낌인 게, 김대현이 대놓고 zealot templar로 체제로서의 전환이 상당히 일찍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가만히 dragoon이 동수만 맞춰주더라도 zealot templar의 추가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었는데, 정성훈도 여기서 무리할 필요 없고요.
네.
서로 좀 dragoon을 주는 모습.
그쵸. 양 선수 모두 공일업되어 있는 상태에서 약간의 병력 교전.
서로 약간 좀 우리 집에 왜 왔니 놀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샌드위치인가요?
네. 어우.
나름 샌드위치. 정성훈 전술 괜찮아요. 예, 전술 괜찮네요.
아직 zealot이 장화를 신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열심히 걸어가 봅니다. 뚜벅뚜벅.
사실 근데 이게 변수는 또 9시에 몰래 멀티 때문에.
네, 이거 이 타이밍만 버텨내면 어떻게 될 것 같거든요. high templar 나왔고 잠시 후에 스톰이 준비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지금 타이밍에 끝나느냐 안 끝나느냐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아콘 하나 준비되고요. 옵저버도 서로 잡아줬기 때문에 이제 dark templar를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psionic storm은 아직 준비가 안 됐을 거고요.
네. 아, 아콘 딱 맞춰 나왔고요. zealot 추가됩니다.
딱 맞춰서 하는데, 제 생각에 이거 막힐 것 같습니다. 후속 병력이 딱 도달하지 않고 있어요.
네.
지금 정성훈이 자원이 너무 심하게 남거든요. 미네랄 1000에 가스 600이 남았어요.
아, 확실히 게이트가 늦게 늘어난 게 좀 치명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서 더 안 좋은, 정성훈에게 안 좋은 점은 9시를 모르고 있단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어느 정도만 적당히 피해주면서 이제 앞마당 probe를 좀 솎아낼 거란 말이에요.
아, 이게 지금 어찌 보면 액션이에요. 나 이거 밀리면 안 된다.
밀리면 안 된다. 나는 뒤가 없다. 네, 뒤가 있거든요. 사실.
그렇죠.
아칸이 있기 때문에 이거 발업 zealot이 큰 의미를 갖지를 못해요. 심지어 01업 아칸이거든요.
일단은 병력들 계속 올라오는,
근데 렉이 좀 심하긴 하네요.
네, 렉이 조금 심하긴 합니다만.
아, pylon 지으면서 뚫리지 않는 의지를 김대현이 보여줍니다.
결국 가만히 있다 보면은 하이템플러의 psionic storm이 먼저 준비가 되는 김대현 쪽이 훨씬 유리하거든요.
예. 분명히 게이트 숫자도 이제는 맞춰줬습니다만은 후속되는 계속해서 기속해왔던 병력 교전 상황은 결국 5대5로 김대현이 막아낸 데 성공하면서 8게이트째 올라갑니다.
정성훈이 약간 피로가 누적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생산력 쪽에서 많이 아쉬운 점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더 큰 문제는 진짜 정성훈이 지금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아.
병력 싸움에서 밀리면, 내가 밀리면은 Dark Templar 김대현.
네. <laughs>
내가 밀리면은 그냥 밀린 정도 딱 밀린 상황의 액면가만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6시까지 미네랄 멀티 먼저 가져가고 있다 이런 착각을 할 텐데 전혀 아니거든요. 상대는 가스 멀티를 먼저 가져갔어요.
아직 9시가 그리 활성화된 건 아닙니다만 여기서 들어올 미래에 들어올 자원을 생각하면 이 9시는 무궁무진한 자원이 샘솟는 곳입니다.
글쎄요, 이게 정성훈 선수와 김대현 선수가 이미 1라운드에서 펼쳤던 서킷 브레이커 경기랑 비슷해 보이는데, 미네랄 멀티는 정성훈 선수가 더 빨랐지만 그와 거의 동타이밍 또는 약간 이른 타이밍에 서킷 브레이커 11시 본진을 레이저가 몰래 멀티를 가져갔었어요.
예.
그러면서 몰래 멀티에서, 스타팅 몰래 멀티에서 나왔던 자원적인 우위를 통해서 경기를 가져갔던 적이 있었는데 약간 비슷해 보입니다. 지금도 김대현이 이쪽에 기만수를 써서 정성훈의 판단 실수를 지금 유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미 인구수가 20 차이가 납니다.
아.
이미 9시와 탄력을 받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 똑같은 8게이트 상황에서 김대현이 먼저 02업이 완성됐습니다.
저는 그냥 아쉬운 게 정성훈 선수가 뭐 캐논 7개 줬다 막 이런 거가 딱히 아쉬운 게 아니라 중간에 자원이 게이트가 늘어나고 dragoon 병력을 한 번 더 빠르게 찍어줄 타이밍에 그때 자원을 계속해서 쉬었거든요. 전투에 집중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점이 아마 나중에 페인으로 지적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되면은 김대현이 굉장히 불리했던 경기였는데 이것도 어떻게 어영부영, 진짜 김대현의 특기인 거거든요.
네.
어영부영 막으면서 중장기 전가기.
그렇죠. 비벼지면은
아니 비빔밥을 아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스킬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보니까.
예. 그리고 정성훈의 주병력이 현재 옵저버는 보이지 않습니다.
정성훈 옵저버 앞마당에, 상대 앞마당에만 있죠.
예.
예, 이 친구 빨리 와야 됩니다.
양 선수도 모두 02업 그리고 11시를 정찰해보면서 11시에는 암흑 속에만 빠져있을 뿐입니다.
이거 토끼몰이 당하나요?
아, 콘 3기째.
옵저버가 있기 때문에 위기에 처할 것 같진 않습니다만은. 글쎄요, 이게 태풍의 눈이 워낙에 전장이 널찍널찍한 맵이다 보니까 정성훈 선수가 dragoon 위주의 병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dragoon들이 제 화력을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예.
그러니까 차라리 넓은 곳에서,
아, 아콘 2기 이거는 크죠?
상대방의 진입을 유도하는 면에서는 이제 dragoon 위주의 병력 편제가 괜찮을 수 있는데, 문제는 그냥 zealot들이 이 넓은 입구는 그냥 뚫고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돼버리면은 dragoon 위주의 병력 편제를 가지고 있는 정성훈 선수가 더욱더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거 9시 지금 보는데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예, 9시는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센터 쪽에서 병력 교전.
병력 교전은 레이저가 압승하고요.
아, 이거는 병력이 나뉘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압승합니다. 아, 이걸 또 중장기전을 다닌 김대현 선수가 또 이렇게 어영부영 비비면서 몰래 멀티의 화력을 통해 승리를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아, 뒤늦게 스톰을 뿌려봅니다만은 이미 자원 차이 9시를 마비시켰다 한들 센터 교전에서 패배를 하게 된 정성훈입니다. 9시 넥서스도 못 날렸어요, 아직은.
정말 오프닝 플러스, 예. 이렇게 zealot이 probe를 많이 잡아주긴 했습니다만은, 그러면서 이제 자원적으로는 앞으로 정성훈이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나 9시 넥서스를 날리지를 못한다면, 그렇다고 해서 정성훈이 유리한 것 같냐? 그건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병력상을 조금 정리해보면 결국 9시를 날리지 못했습니다. 9시에 있었던 probe를 다수를 잡아준 데 성공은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곧 본진 자원이 마를 타이밍이기 때문에 김대현 선수는 그 probe들이 다시 일자리를 찾으러 갈 수 있겠고요.
정성훈 선수가 이제 생산력적인 면에서는 계속해서 시종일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전투는 괜찮게 해가지고 전투가 굉장히 불리한 구도였다라고 보이는 상황에서조차도 이렇게 세미 싸움을 만들어내긴 했는데, 문제는 이게 그 전까지의 상황 전개가 별로 자신한테 유리한 상황이 아니었다 보니까 세미 싸움 정도로는 많이 부족합니다.
예, 병력들이 계속해서 뿜어져 나옵니다. 9시에서 먹었던 자원들이 이제 병력으로 환산되기 시작하면서
아, 이 러쉬 막으려면, 글쎄요, 정성훈은 psionic storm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김대현은 psionic storm이 장전이 돼 있습니다.
네,
저거 dragoon 위에 떨어져요.
dragoon 위에 psionic storm이 먼저 옵저버를 잡아줬습니다만 이미 옵저버를 잡은 것 그 이상으로 병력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추가 후속 병력 내려오고요.
아, high templar mana 없나요? mana가 없습니다만 적어도 캐논 라인까지는 상대를 압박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대현은.
예, 그러면서 6시 멀티 확인하고 이 병력들을 6시로 뛰기 시작합니다.
네, zealot들만 적당하게 침투시키면 되는 거고.
네,
여기서는 정성훈 선수가 막아냈고 어차피 캐논 라인이 뒤에 버티고 있다 보니까 경기가 끝날 건 아니었습니다만은 미네랄 멀티에 또 타격이 가는 모습이네요.
김대현 선수가 조금 병력 갈무리만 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6시 마비됩니다. 6시 넥서스 날아가면 희망도 사라지는 거예요.
6시 넥서스는 꼭 지켜야겠고요. 6시 넥서스를 지키고 이제 probe 피해를 최소화한다는 가정 하에서는 약간 그래도 비슷하게 넘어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김대현 선수도 병력 손해가 좀 있었거든요. 무리하게 공격을 가다가.
먼저 035 됐습니다.
6시 지켰네요.
김대현.
서로 서로 소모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자원 회전력에서 누가 앞서냐라는 문제인데, 근데 이게, 정성훈 선수가 계속 아쉬운 게 이게 전투는 계속해서 잘해주고 있는데 생산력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미네랄 1400 가스 1200 남거든요.
네. 아, 아콘이 몇 개입니까 그러면? 질럿이 몇 마리고.
이런 자원들이 게이트에 온전하게 투자가 됐으면은 좀 정성훈 선수가 이겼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제 물량과 컨트롤의 싸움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정성훈 선수가 시종일관 전투에서의 컨트롤은 꽤 잘해주고 있어요.
네트워크야 힘내. 뻗으면 안된다.
안 됩니다. 아직은 너가 해줄 수 있는 일이 많으니까 되도록이면 이제 또 <laughs> 네트워크가 꺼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9게이트 대 10게이트. 하지만 아직 정성훈의 게이트는 건설 중입니다. 그리고 7시에 새로운 보금자리를 준비합니다.
제 생각에 이거 김대현이 너무 비빔밥을 잘 비비다 보니까 자신이 유리한 상황조차도 약간 비비는 듯한.
오, templar 왜 올라왔죠?
그런, 하이템플 조공 안 좋죠.
오, 네, 스톰은 잘 들어갔습니다.
좀 잘 돌아가는데 뭐 하이템플로 내주면 뭐 일회용으로 소모품으로 쓴 거니까 뭐 그렇게 경제적인 투자는 아니고요.
예.
글쎄요, 이거 김대현 다시 6시로.
6시만 날리면 되겠다는 생각으로 뛰쳐나갑니다.
분명히 넥서스가 쉴드가 많이 까져있기 때문에 테러는 가능하거든요.
예. 6시 날아가면은 결국 원동력, 자원, 힘이 떨어지거든요.
방벽 3개. 이러면서 7시 앞마당 걸린 것도 크네요.
예, 6시 넥서스 날아갑니다.
아유, 넥서스 테러! 이러면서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12시 쪽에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 레이저다 보니까, 김대현이다 보니까, 제 생각에 앞으로 몇 분간은 생산력적인 면에서도 김대현이 더 앞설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뭐 캐논 라인 부수면서 7시 앞마당이 깨지지 않습니다.
미리 지어지는 캐논 때문에 막기는 예, 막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아, 또 뛰어요.
예. 깨지진 않습니다만은 또 달리나요? 안 되죠. 예. 그리고 좀 갈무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레이저 선수를 김대현 선수를 흥분하지 말고.
6시 날린 걸 만족하기 때문에 두 곳에서 자원 채취가 시작되는 만큼 분명히 이 자원 차이를 메꿀 수 있습니다.
진짜 만에 하나 정성훈 선수의 앞마당에 probe 견제가 들어간다면 이거 치명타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견제각은 양 선수 모두 약간 못 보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지금 인구수는 굉장히 흡사합니다. 거의 동일 수준이고요. 글쎄요, 이거 좀 상황 판단하기가 좀 애매한데 또 한번 이제 큰 병력의 1대1 싸움으로 좀 구도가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데, 김대현이 너무 왜 김대현이 자기가 불리했던 경기를 비비는 것도 모자라서 자기가 유리했던 경기조차도 비벼버리네요.
자, 병력 나옵니다. 정성훈. 예. 아, 이거 지금 LCS 아니거든요.
좀 <laughs> 한치 앞길도 내다보기 힘든 그런 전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좀 과도한 그 MSG 맛에 중독되면 안 됩니다. 아직 첫 세트예요, 저희 지금.
<laughs> 이러면서 6시 멀티가 정성훈이 재건이 될 텐데
네, 6시 또 재건이 되고요. 7시도 돌아가고요.
지금 딱 6시 멀티가 딱 정성훈 선수가 깨졌기 때문에 딱 그만큼의 가치를 이제 환산시켜서 김대현 선수가 인구수가 더 많은 상황이에요.
네.
네, 이제 그 많은 인구수를 어디다 활용하느냐. 김대현 선수가 상대적으로 더 여유가 있는 상황, 좀 더 여유가 있는 상황인데 이걸 어떻게 환산하느냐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콘 숫자는 동일합니다. 병력 숫자도 비슷하고요.
좀 네트워크가 심각하네요.
예. 하지만 업그레이드는 김대현이 방 1업 앞서 있습니다.
양 선수 병력 비중도 이제는 거의 비슷해졌고요.
참 이게 이렇게 되면 또 반 그을 수 있거든요, 이거. 일단 칼 뽑아봅니까? 아콘 개수 또 동일하고요. 템플러도 비슷합니다. 업그레이드 하나 차이.
이렇게까지 상황이 동일한 상황은 보통은 수비하는 쪽이 유리하거든요.
자, 들어갑니다.
받아치는 쪽이 유리하거든요.
병력이 나뉘었어요, 정성훈.
psionic storm이 어떻게 들어갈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스톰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Storm! Psion Storm! 아, 병력이 더 많이 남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저 김대현이.
김대현이 발업 zealot이 조금 더 생존율이 좋다 보니까 약간 밀어내는 모습인데, 근데 이제 이 싸움은 거의 동률이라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결국은 뭐 비슷하게 싸웠습니다만은 후속 병력 먼저 뛰어오는 거는 정성훈 선수의 병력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정성훈이 전승을 통해서, 전투의 승리를 통해서 남은 병력들로 상대방의 멀티를 깨거나 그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조금 애매해졌고, 김대현 선수 9시 가스 3개 채취하는 모습. 원래는 3개가 아니라 1개로 채취하고 있었는데 딱 알맞게 좌우조절 해주는 모습이고요.
아,
양 선수 이제 멀티 동일하고요.
그렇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결국 20분 동안 열심히 치고받고 싸웠는데 왠지 데저트, 그 요즘 맵 있죠. 데저트 스트라이크.
예, 저도 <laughs>
아, 딱 그거 생각나지 않습니까? 병력 싸움 그대로 5대5 되고.
양 선수 모두 약간 다리가 풀리고 있지 않는 모습이다 보니까
예, 7.4선수의 이제 첫 세트입니다.
제 생각에 그런데 이제 1세트의 향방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dragoon 병력이 꽤 있기 때문에 여기 뚫을 수 있거든요.
예, 여기도 아, 캐논보다는 pylon 점사 이거는 왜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Pylon을 때리네요. Pylon이 딱 봤을 때는 그냥 구슬처럼 보이지만 저게 굉장히 HP가 많거든요.
예. 예, 스타투, 아, Psion Storm!
<laughs> 예, probe 견제했습니다.
첫 번째 일꾼 견제!
Probe를 지금 차라리 이제 넥서스의 과욕을 부리는 것보다는 진짜로 일꾼을 좀 타격해주는 것이 더 옳은 판단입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후속 병력 또 내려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 정성훈 정신 차리고 바로 어택당 날려줘야겠고요.
예, 일단은 도착은 좀 더.
아, 글쎄요. 근데 저는 아직도 이게 결정타를 내릴 수 있는 병력인지는 약간 의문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예, 김대현 선수가
아, 캐논 다시 살아나요. 캐논 다시 동력이 돌아오기 직전. 아, zealot이 더 많이 남았습니다.
적극적인 움직임에 대한 보상을 받나요?
아, 김대현의 병력이 훨씬 많아요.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건 probe였네요.
<laughs> 네.
<laughs>
네, 결과적으로는 이제 생산력적인 면에서 조금 더 양호했던 김대현 선수가 예,
네, 아침에 예, 7시가 결국은 함락되기 직전입니다. 이러면 정성훈에게 미래가 없습니다.
결국 자기가 비빈 비빔밥은 GG 자기가 먹겠다.
GG. 아, 첫 세트 너무 김대현이 돌고 도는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뭔가 좀 너무 돌아간 듯한 승리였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일단은 정성훈 선수가 확실하게 유리한 스타트였는데, 예, 사실상 모든 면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스타트였는데, 캐논 7개를 박으면서 조금 더 너무 안전제일주의적으로 하다가 이제 상대방에게 자원 우위를 뺏기는 모습이었고요. 무엇보다 9시 몰래 멀티를 적시에 적발하지 못했던 것이 결과적으로는 중반에 자신의 우위를 가져가지 못하게 했었고, 김대현이 이후에는 이제 전투적인 컨트롤 면에서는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였지만 생산력적인 면에서 정성훈 선수를 압도하다 보니까 결국 앞서고 있는 인구수 약 15에서 20 정도의 병력으로 적극적으로 7시 앞마당을 타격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지지를 받아내는 모습입니다.
게임스코어 1대0 김대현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두 번 세트 잠시 쉬었다가 찾아뵙겠습니다.